분들도 계셨고 그런 것들
오해가 많았군요.
음.
때문에 굉장히 저희에게 어둠이 찾아왔었습니다.
네.
음.
예, 많이 힘들었었죠, 처음에 적응하기가.
음. 기도를 석탄 창고에서 하셨다고요?
음, 그래서 자연적 힘들어지니까 어, 저희가 이제 그 석탄 창고를 개조를 해서 기도방을 만들었대요.
네. 음.
네.
네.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우리가 여기서 살아남을 길이다 라면서 석탄 창고를 개조를 해서
음. 음. 음.
음.
어, 집사람이 둘이서 이제 하루 한 시간씩 아침 저녁으로 어, 작정을 해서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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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보내주신 뜻이 무엇입니까?
음.
보여주십시오.
음.
몇 개월 동안 그렇게 정말 간절히 예, 그 겨울에 냉방에서 그 난방기 하나 듣고 모포 둘러쓰고 그렇게 둘이서 그렇게 네, 기도했습니다.
아. 거기가 굉장히 추울 텐데요. 예.
그래서 기도를 한, 한 몇 개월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천육 년 어, 말쯤 되니까 이제
음.
음.
하나님의 응답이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바로 응답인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열어주셨어요, 복음의 문을?
그래서 이제 아, 저희 집사람이 제안을 했습니다.
음.
그 이웃에 있는 러시아 사람들과 키르기즈 사람들이 이제 동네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 연말이 되어서 이제 케이크를 하나씩 사서 음. 이웃에 돌리자라는 그런 제안이 있어서 저희 이제 처남댁과 또 음. 저하고 장모님하고 같이 이제 거기 돌리고, 거기 마침 고려인 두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그 고려인 두 가정에 이제 가서 이렇게 케이크를 전했더구만은 음. 어, 이 케이크보다는 한국 사람이 케이크를 들고 와서 우리에게 선물을 준다라는 그런 그 마음에 얼마나 기뻐하신지 몰라요.
음.
어.
어.
그래서 들어오라고, 들어가서 이제 차이 마시고 가라고.
음. 음.
그래서 그 집이 인연이 되었대요.
음.
음.
그래서 아, 지금 알고 보니까 할머니가 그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셨대요. 할아버지는 지금 살아 계시는데 그 할머니가 우리의 사역에 기초를 놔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전에 할머니 말씀하셨다시피 그 장소가 하투치게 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네.
오륙 명이
아.
음. 음.
예, 주중에 한 삼, 사일 정도 모여서 소일거리로 하투치기 하면서 세월을 보냈던 그런 할머니들이었는데 우리가 그 장소를 알고는 아, 저분들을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
음. 음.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다 생각하고 어, 그때부터 이제 그 더 안편을 느꼈고, 저희 이제 장모님이 그 하투치기 하는 장소에 들어가셔서
음.
음.
이제 하투치기도 못 하시면서 같이 놀아주시고 돈도 일러주시고
같이 가셨어요. <laughs>
<laughs> 이뤄주시고.
예, 그렇게 해서 그 인연이 되었대요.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저분들을 어, 그 집에서 모임을 시작을 했었는데 몇 번 모임을 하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저희 장모님 집으로 어, 그분들을 초대를 해서
음. 네.
음.
어, 의료선교사의 협력으로 처음에는 이제 의료사역, 그러니까 한방치료 해준다는 목적으로
음.
음.
모셔와서
음.
음.
어, 그게 이제 그 이런 그룹으로 발전하게 된 어떤 동기가 됐습니다.
아, 케이크 하나로 시작하셨군요.
예. 그래서 이제 고려인 사역이 이제 그래서 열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맨 처음에는 어, 이분들이 오직 치료하는 데만 목적이 있지
음. 음.
음.
그 뭐 예배를 드린다는 전혀 이제 목적이
그랬겠지.
음.
없었어요.
음.
그런데 조금 전에 여기 앉았던 그 안따이샤라는
네.
네네.
할머니가 우리는 어, 기도하고 또 이거 부항 뜨고
음.
음.
또 사혈 한 걸 뺏기는 없는데 이게 자그마한 애기 주먹만한 혹이 있었는데 그 혹이 삼 일 치료를 했는데 없어진 거예요.
음. 네. 오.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 할머니가 다니면서 어, 막 그 고려인들에게 소문을 내가지고
네.
음.
할머니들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이제 오시게 되어서 그게
음.
음.
많이 이제 그 부흥이 됐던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효과가 있었구나.
예.
음.
<clears throat> 그거를
하나님 역사가 아니면 그런 일들은 없을 거라고 보는데 정말 하나님 역사로 우리는 아무것도 한 건 없는데 예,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의료 사역으로 시작해가지고 찬양과 기도 사역도 계속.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두 시간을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음.
그 처음에 이제 한국 노래라고 우리 찬송가를 러시아로 번역을 해가지고 이건 한국 노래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찬송가를 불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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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찬송가 끝나면 저 예, 아, 말씀 전하고 두 시간 예배드리고 이제 식사를 대접해드리고
음.
아하.
이후에 한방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오.
음.
사실 그게 무슬림권이잖아요.
네, 무슬림.
지금도 핍박을 많이 하고 선교사님들 많이 쫓겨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아시아 오 개국 중에서 어, 선교사가 지금 우리 키르기즈에는 제일 많이 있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분들이 다른 인근 나라에서 어, 추방을 돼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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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법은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어, 시행이 잘 안 되는 바람에 그래도 모슬림 국가이지만, 국가이지만은 복음 전하기는 좀 수월한 편입니다.
아,
와, 비교적,
저희 나라.
그렇군요.
예.
비교적.
음.
음, 음.
그 집에서 가정예배 드리시던 그 모임이 좀 발전이 돼서 어, 노인대학까지 됐다면서요.
네. 저희가 이제 그래서 안식년을 사 년 반 만에 안식년을 나왔는데 그 그룹을 어떻게 또 다른 분에게 인계를 해야 되는데 할 분이 없어서 한인교회에다가 이렇게 또 그룹을 넘겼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금요일 날은 저희 집에서 예배하고 주일 날은 한인교회에서 예배를 했거든요. 그 어른들이 전부 다.
음.
그래서 한인교회에다가 이렇게 이제 넘겼는데 장소도 늘고 하다 보니까 급하게 인원이 많이 늘어나서 어 아주 그 오십 명 넘는 그 그룹으로 지금 현재 발전을 해서 어 성경, 어 노인대학 성경공부반이 지금은 노인대학으로 발전을 해서 또 오늘 이렇게 또 모국 방문까지 했던 그런 음, 또 하나님 앞에
음. 음. 네. 음.
음.
감사로 영광 올려드리는 일들은 일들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처음에 가실 때에는 막막했고 계획도 없이 갔는데 성령께서 계획을 세워 가시네요.
음.
이렇게 추진하시고요.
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분들이 어떻게 정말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지를
네.
음.
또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안식년에 에, 오셔서 또 훈련 많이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도 많이 경험하셨다면서요.
네.
준비하시.
안식년 나올 때는 저희를 후원하던 그 교회도 어, 전임 사역자를 파송한다고 해서 이제 거기도 단절이 됐고 음.
음흠.
학생들도 이제 다른 이제 귀국을 하게 되어서 어, 그 당시에는 아무런 저희에게 이제 그 후원금이 없던 상태였는데 어, 그래서 들어가지 못할 그런 입장이었는데 하나님이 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음. 또 대전에서 어, 기도학교하고 어, 또 디티에스, 그 교회에서 실시하는 씨디티에스를 하게 했습니다.
음흠. 음. 음.
삼 개월 동안에 두 과정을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열어주셨대요.
네. 음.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을 하고, 어, 정말 아주 뜨겁게 저희 마음에 하나님이 이제 방언으로 정말 내가 소망하던 그런 방언을 하나님이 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방언이 그냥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고 제 입에서 계속해서 며칠간 그냥 계속해서 그 방언이 나오는 거예요.
음흠. 음.
이거
어허.
음.
말을 하면서도 제 입에서는 계속 방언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어, 끝난 게 아니고 저희 집에 왔을 때도 계속 제 입에서는 방언이 나오는 거예요.
어, 성령의 은- 은사로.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이렇게 목욕탕에를 갔습니다. 목욕탕에를 피곤해서 갔는데 목욕탕에서 그 한정막에 들어가서 그 뜨겁게 하나님 역사하심을 체험을 하고 어, 그 안에서 제 혼자서 그냥 부흥회식으로 앉아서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강하게 이게 아.
음.
기도를 하고 어, 냉탕에 이렇게 쭉 들어가서 땀을 씻고 냉탕에
음.
음.
들어갔었는데 물에서부터 갖고 몸을 완전히 잠기고 쑥 올라왔을 때 에, 지금까지 내가 지었던 그 죄들 그런 그 신앙이 때묻은 이런 것들이 깨끗이 이 없어지는 느낌으로
음.
음.
또 하나님이 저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 같아요. 너는 내 아들이다.
몸만 씻고 오신 게 아니시네요.
예.
음.
<laughs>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음.
아.
음.
보내주겠다라고 분명히 이 음성이 들려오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는 제가 이전에는 어, 정말 누구에게 좀 잘 보여서 어떻게 후원을 받아볼까.
음. 음.
그래서 제가 키르기즈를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음.
음.
예, 그런 마음 뺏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는 전혀 염려 걱정을 안 했습니다.
흠흠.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내주겠다라는 그런 음, 음성을 듣고는 하나님께 직접, 직접 보내주셨대요.
흠흠.
음.
그래서 진토리 교회 집회에 우연찮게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어, 어느 분을 만났어요.
음.
어느 분을 만났는데 에, 그분이 장로님이었습니다.
음.
장로님인데 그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오셨대요.
음.
그러니까 우연찮게 만났는데 만나자 말자 그분이 이렇게 인사하고 몇 마디 대화를 안 했는데 그 후원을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전혀 모르는 그런
어.
음.
분인데, 네, 제가
아, 먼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음.
네.
먼저 요청도 안 했는데 그분이 먼저 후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어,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좀 있으니까 그 어느 그 자기 이제 그 장로님의 목사님이 들어오시면서 목사님에게 저를 소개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 목사님도 아주 반갑게 말씀하시면서 그 목사님도 저에게 후원을 또 묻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인연이 되어서 목사님이 한번 교회 방문하라고 해서 명함을 받아놓고 그래 헤어졌었는데 어, 한 두 달, 두 달 기간이 끝나고 저희가 훈련이 끝나고 그 교회에 한번 찾아갔습니다.
음.
찾아갔는데 마침 저희 이웃 동네에 있는 교회예요.
음, 음.
음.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이웃 동네에 있는 교회인데 어, 찾아가니까 목사님이 아주 반갑게 이제 그 맞이하면서 예배가 끝나고 또 이게 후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저 입에서 후원을 말씀, 제가 뭐 직접 말한 것도 아닌데 목사님 직접 말씀하시면서 계속 그 후원을 말씀하셔서 제 사정을 말씀 다 드렸습니다.
음,
음.
드렸더니 우리 교회가 적지만은 음. 선교사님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인연이 되어서 그 교회가
음,
음.
어, 목사님 직접 선교 현장에 나가야 되는데
음.
음.
나가지를 못하니까 내가 선교사님을 후원을 하겠다 해가지고 그 교회는 어, 정말 농촌에 있는 작은 교회인데
아멘. 음, 음.
음.
선교사를 후원할 형편이 되지 못하는 그런 교회인데 그 목사님이 사례비를 절반을 저에게 후원을 한다라고 얼마 전에 제가 알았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참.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저희가 이제 뭐 파송을 받아갔다든지 후원 교회가 있다 나갔다라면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매달리지 않았을 텐데 어렵게 시작해서 나갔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훈련을 시켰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기도 훈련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목사도 아니고 장로님이 선교사로 간다는 것도 영적으로도 많이 부담감이 될 거고 또 물질적으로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런 위대한 아주 강력한 응답을 해주시니까 그 다음에는 사역에 많이 힘이 붙으셨겠어요.
음. 네, 그렇죠.
네.
혹시 어땠습니까?
그 다음에는 저희가 아무 염려, 염려도 없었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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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일어났던 뭐 일들이 지금 생각하니까
구체적으로. 음.
음.
하나님이 그냥, 그냥 역사하셔서 그렇게
음.
음.
이제 다 보내주시고 또 입혀주시고 필요한 후원금 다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음.
어, 뭐 아버님 전도도 하셨다고?
아버님이 지금 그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육남매 중에 장남인데 아버님을 모시지 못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의 부담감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분들이 이제 우리 형제들도 아무도 예수를 좀 믿지 않는 그런 상태이고,
음,
아.
그때 감사한 거는 그 교회 목사님이 저를 대신해서 우리 아버님에게 오셔서 영접도 시키시고
음.
음,
음.
병원도 모시고 가시고 자주 전화도 해주셔서
음. 음.
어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네.
생각하면 우리가 선교지에서 하나님, 우리는 여기서 저 어른들을 정말 내 부모처럼 섬길 테니까
음,
음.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부모님에게도 어, 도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를 했더니 정말 그 목사님이
음.
음.
정말 천사처럼 우리 저희 부모님을 돌봐주셔서 우리는 마음 놓고 선교지에서 이런 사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멘, 아멘.
참.
내가 다른 분들을 아버님처럼 어머님처럼 보시니까 또 다른 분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내 아버지를 또 구원케 하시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오묘해요.
네. <laughs> 음.
네.
네. 참. 그리고 또 안식년 이후에 고려인 전용 개정교회를 개척하셨는데 거기에도 간증거리가 많으시다면서요.
네, 거기에서 이제 안식년 이후에 어, 저희 시내에서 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시골에 또 고려인 가정교회를 이제 개척을 해서 또 그 교회 목사님이 예, 또 후원까지 해주셔서
음. 음.
음, 음.
어, 적게나마 이제 예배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건축도 허락하셔서 그렇게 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쪽에는 지금 몇, 몇 분이나 모이시나요?
거기는 지금 한 열, 한 두, 세네 명 정도 모이는데,
음.
가정교인데도.
예, 처음에는 작은 방에서 그렇게 음. 예배를 시작했는데, 예배하면서 소파에 앉아서 누워서 이렇게
음,
음.
예배드리고 이러니까 이게 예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앉을 수도 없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 하나님께 기도했죠.
음.
이게 예배 공간을 확보를 하고 예배, 예배 이 처소가 하나님 이게 확보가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했는데, 그래서 이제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서 두 저희와 이제 그 집사람과 그 이야기를 했죠.
음,
그랬더니 우리가 이제 목사님한테 전화를 한번 드리자.
음,
전화를 며칠 있다가 전화가 오셔서 그렇게 입장을 말씀드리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음.
만약 목사님이 그렇게 말.